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야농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목소리로 찾아뵙게 되었네요. 정말 반갑습니다. 정말 우여곡절 많았던 이천십칠 십팔 시즌도 에스케이의 챔피언 결정전 우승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정말 치열하고 재미있었던 챔피언 결정전이었는데 농구 그 자체가 아닌 심판 판정 논란과 용병 신장 제한에 대한 불편한 얘기들밖에 없어서 정말 가슴이 아팠는데요. 그런 가운데에서도 아주 좋은 얘기로 편안하게 해주었던 그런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 소식은 바로 여자농구 더블유케이비엘의 박지수 선수의 WNBA 진출 소식이었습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 이천십팔 WNBA 신인 드래프트에서 박지수 선수가 이 라운드 오 순위로 미네소타 링스에 지명된 후 라스베이거스 에이시스로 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는 이천삼 년 정선민 선수 이후 십오 년 만인데요. 따로 드래프트 신청도 하지 않았던 터라 박지수 선수의 드래프트 선발 소식은 박지수 선수도 팀도 너도 나도 띠용하게 만들었었죠. 이는 드래프트 신청 여부와 관계없이 일정 자격을 갖추게 되는 선수라면 자동으로 지명 대상이 되는 독특한 시스템 덕분인데요. 엔비에이에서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선수는 얼마 없어도 일단 팀이 소유권을 가지게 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며칠 뒤 박지수 선수는 엔비에이가 아닌 WNBA 진출을 선언하게 되고 소속팀인 케이비 스타즈도 팍팍 밀어주겠다고 하였습니다. 박지수 선수는 천구백구십팔 년생 만 십구 세 나이로 WKBL 최고의 센터가 되었고 여자 국가대표 주전 센터까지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좋은 기량을 가진 선수의 미국 진출 선언은 팬들을 환호하게 하였죠. 혹시나 뺄까봐 소속팀에서도 안 보내줄까봐 걱정하는 팬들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박지수 선수는 시원하게 WNBA 진출 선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박지수 선수는 어린 시절부터 최고의 유망주로 떠올랐었습니다. 특히 십오 세 나이로 참가했던 유십구 대회에서 세네 살 차이나는 언니들을 상대로 좋은 활약을 펼친 바 있고 이천십육 년 십칠 세의 나이로 국가대표에 선발되어 리우 올림픽 최종 예선 조별 경기에서도 좋은 기량을 선보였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십칠 일 순위로 케이비 스타즈에 선발되고 그의 신인상까지 획득하게 됩니다. 이미 한국은 그녀에게 좁은 곳이었습니다.
박지수 선수는 백구십오 센티미터 장신의 좋은 기술과 센스로 훌륭한 보드 장악력과 블록슛 타이밍으로 외국인 선수들과의 경쟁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근력이 부족해 힘이 좋은 상대에 고전하는 그러한 모습도 보였었죠. 미국에서 얼마나 이 부분을 잘 극복하느냐에 박지수 선수의 미국 진출 성공이 달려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직 박지수 선수가 정규리그 로스터에 든 것은 아닙니다. 사월 이십구일부터 시작되는 팀 트레이닝 캠프에 참가하게 되고 캠프 기간 중 열리는 시범 경기와 두 차례의 프리시즌 공식 경기 후 오월 십팔일에 발표되는 십이 인 로스터에 포함이 되어야 진정한 WNBA 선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꼭 로스터에 포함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혹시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도전 그 자체로 정말 아름답고 그것 또한 성공이라고 말하고 싶네요. 어린 나이에 새로운 곳에서의 박지수 선수의 도전은 정말 아름답고 꼭 성공할 수 있기를 다 함께 응원해 봅시다. 그리고 불편하게 하는 농구 뉴스 가운데 기분 좋은 소식을 들려준 박지수 선수에게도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말을 전하고 싶네요. 그럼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